자, 능률 1과 문법을 먼저 공부하자. 첫 번째 동명사가 나왔는데, 동명사라 일단 동명사를 하기 전에 우리가 동사에다가 ing를 붙였다. 예를 들면 이제 cry라고 해보자. cry 하면은 울다잖아. 울다 동사잖아. 근데 이렇게 해서 ing를 붙였다. 이렇게 동사에다 ing 붙이면 해석을 어떻게 하냐? 동사에다가 ing를 붙이면 첫 번째 뭐뭐 하는 것, 이렇게 것 이렇게 해서 명사적인 기능을 한다 이거지. 두 번째 기능은 두 번째는 뭐뭐 하고 있는 이렇게 형용사의 기능을 한다 이거지. 그래서 이제 crying이 나온다 이러면 우리가 해석을 할 때 우는 것으로 해석을 해야 될지 울고 있는으로 해석해야 될지 이렇게 이제 해석을 통해서 지문을 보면서 판단하는 거지. 근데 우는 것은 동명사라는 거지. 오늘 이제 동명사를 배우는 거고, 울고 있는은 이제 형용사니까 현재 분사라고 하는 거야. 현재 분사. 한번 시작해 볼게. Breaking this wall이라고 나왔지? Breaking this wall. 그러면 이거는 벽을 부수는 것이야. 브레이크가 부수다니까 벽을 부수는 것이라고 해서 이거는 동명사였다는 거지. 그래서 해석은 뭐뭐 하는 것. 주어니까 은. 벽을 부수는 것은 동사 불가능하다. 이렇게. 그다음 두 번째, seeing her again. 그녀를 다시 보는 것은, 역시 그녀를 보는 것은 my last wish. 보어였다. 이거는 나의 마지막 바람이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동사에다가 ing를 붙였을 때 주로 나오는 출제가 어떻게 되냐면, 시험 문제는 이게 명사의 기능을 하는 자, 명사가 동명사의 기능을 하거나 아니면은 현재 분사, 뭐뭐 하고 있는 이렇게 현재 분사의 기능을 하느냐 이렇게 용법을 물어보거나, 아니면은 동명사가 나오는데 이게 명사적인 기능으로 주어의 역할을 하냐, 목적어의 역할을 하냐, 보어의 역할을 하냐 이렇게 물어본다는 거지. 시험의 유형은, 시험 유형은 시험 유형이야. 동명사로 해석하면은 해석으로 해도 돼. 뭐뭐 하는 것, 현재 분사는 뭐뭐 하는, 이렇게 해가지고 용법이 다르고 이제 골라라 이렇게 나오거나, 두 번째는 동명사만 보여주고 전부 다 주어로 얘기했는데 어떤 하나가 목적어가 나왔다. 그러면 이제 동명사의 기능 중에서 역할이 다른 거를 골라라 이렇게 해서 동명사는 명사의 기능이기 때문에 명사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만 알고 있으면 되겠지. 그래서 이제 주어, 보어, 목적어로 쓰이는 거야. 여기 지문 보면은 growing vegetables 이렇게 여기까지 주어였지? 그래서 이제 이거는 vegetable을 야채, 채소를 재배하는 것은 이렇게 해서 주어가 됐던 거지. 보어로 쓰이는 거는 여기에 동사 있고 My job is driving a bus. 버스를 드라이브 운전하는 것, 운전하는 것 이렇게 해서 보어가 됐다는 거지. 자, 그 다음에 목적어가 제일 많이 나오긴 하는데 목적어로는 이렇게 주어 we enjoy, enjoy 다음에는 목적어로 이렇게 뭐뭐 하는 것 해놓고 을이겠지. 이번에는 것을, 그래서 마시는 것을 즐긴다. 이럴 때 너희들은 목적어로 나오는 동사 enjoy, mind, finish, give up 포기하다, avoid 피하다. 자, give up은 포기하다고, avoid는 피하다, mind는 꺼려하다, enjoy는 즐기다, finish는 끝내다. 이 동사는 꼭 암기를 해야 됩니다. 이 동사 뒤에 ing가 나왔다. 이거는 꼭 목적어로 쓰인다. 뭐뭐 뭐뭐 하는 것을 이렇게. 예를 들면 하나만 더 예를 들면은 나는 끝냈다. finished. 뭐 하는 것을 끝냈어? 이렇게 doing 숙제하는 것을 끝냈다. 이렇게 나오는 거지. finished doing homework. Mind 같은 경우는 주로 의문형으로 나와서 아주 존칭, 아주 배려하는 예의 바른 문장이 예, 영어로 아주 존칭적인 표현이거든. 그래서 do you mind 하면은 당신 꺼려하세요 이런 거야. 너무 배려를 많이 해서 꺼려하셔서 이렇게 먹는 것을 뭐 마라탕? 마라탕이 맵잖아. 이렇게 마라탕 먹는 것을 꺼려 하시나요? 이렇게 이럴 때는 mind가 동사로는 꺼려하다. 꺼려하다. 그래서 이런 거는 답변도 부정으로 해야 돼. 아, 전혀 그렇지 않아요. Not at all. 이렇게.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저 좋아요. 이런 뜻이겠지. 두 번째는 목적어가 이제 두 번째 기능은 전치사가 뒤에는 목적어, 전치사는 항상 단독으로 쓸 수 없지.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동사를 놓고 동명사 나와도 그 동명사도 명사니까. 예를 들면은 이렇게 I'm looking forward to, 여기서 to는 전치사니까 동명사를 써서 너를 만나는 거에 이렇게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지. 그 다음 현재 진행형에 나오는 거는 이제 너희들이 이제 잘 판단을 해야 되지. 이렇게 I am 이렇게 writing letter. 자, 이렇게 나오면은 이거는 편지를 쓰는 것, 나는 쓰는 것이라고 해서 동명사로 쓰이면 해석이 안 된다고. 이게 my job is writing a letter 이러면은 이 문장은 동명사였겠지. 뭐뭐뭐 하는 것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지금 I am writing은 편지를 쓰는 것이라고 하면 안 되고 쓰고 있는이라고 해서 형용사로 쓰였다는 거지. 형용사를 현재 분사라고 하는 거야. 현재 분사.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동명사가 아니었고 현재 분사로 쓰였다 이거지. 이런 것들을 너희들이 잘 판단을 해야 된다는 거지. 자, 두 번째는 grammar로 감각을 나타내는 동사. 감각을 나타내는 동사는 이렇게 look, smell, feel이라고 해. look은 보인다라는 뜻이야. 보인다. 보인다. smell은 냄새가 난다. feel은 느낀다. 여기에서 하나 더 추가하면은 사운드가 있어. 사운드는 들린다. 사운드가 명사로는 소리라는 뜻이 있지만 동사일 때는 들린다라는 뜻이 있어. 그럼 너희들은 look 보인다, smell 냄새가 난다. 3번 느낀다, 느껴진다, 느껴진다. 4번 사운드. 이렇게 네 가지를 알면 되는데 이 감각을 나타내는 동사를 이형식 동사라고 하고 이형식 동사는 뒤에 보어가 나온다. 보어는 보어가 될 수 있는 건 품사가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유일하게 보어 중에서는 형용사가 단독으로 나올 수 있다. 이게 이제 감각을 나타내는 동사고 여기까지는 이형식 동사라고 하면은 보어가 나와야 되고 명사가 나오고 형용사가 나오면 당연한 건데 여기서 감각동사의 차이점은 명사가 나올 때는 여기에 like를 꼭 붙여줘야 돼. 이게 가장 중요한 파트였다. 형용사는 그냥 형용사를 쓰면 되는데 명사인 경우를 주시하자. 이런 거지. 그러면은 예를 들면은 여기에 looks가 나왔지. 감각동사 나왔는데 salt라는 명사가 있을 때는 이 like를 꼭 붙여주라 이거지. 어? 그 다음에 여기서 looks 다음에 형용사가 나온다는 거지. 보어 자리잖아. 보어는 형용사인데 이렇게 beautifully로 이렇게 나오면은 틀렸다 이거지. smell도 마찬가지고 형용사가 나와야 되는 거지. 그런 게 중요했던 거고 보통 뭐 이렇게 본문 지문도 보면 look 다음에 good이 형용사니까 형용사일 때는 like가 필요 없어요. 근데 여기서는 well이 나오면 안 돼. well은 부사야. good이 나와야 되는 거고 여기도 feel 다음에 nervous라는 이렇게 긴장된이라는 뜻인데 이게 nervously 이렇게 부사가 나오면 안 된다는 거야. 이게 감각을 나타내는 동사. 그래서 여기도 뭐, 여기 check up에서 보면 그녀는 건강하게 보인다. 이게 건강하게가 부사같이 보이는데 보인다라고 쓰잖아? 그럼 여기는 보어에는 형용사가 나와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healthy를 써야지 건강하게 한국말처럼 해가지고 healthily를 쓰면은 낚이는 거야. 틀리는 거지. 그래서 여기도 my mother looks가 나왔는데 looks가 나오면 형용사가 나와야 되는데 happily는 부사잖아. 그래서 이런 거 틀렸다는 거지. taste도 감각동사인데 badly가 부사잖아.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이면 부사가 되잖아. 그래서 정답은 bad였는데 이것도 happy. 이런 게 출제하는 유형 중에 가장 많이 나오는 거지. 자, 그럼 본문을 한번 가보자. 본문. 자, 본문을 가면은 selfie에 대한 내용이야. Selfie 1과 본문. Are you interested in, be interested in 하면은 뭐뭐에 관심 있니? 이런 거지. 그래서 이게 전치사니까 동명사가 나올 수도 있어. 예를 들면은 I am interested in 뭐 이렇게 visiting 이렇게 Korea. 나는 한국을 방문하는 거에 관심이 있습니다. 이렇게. 물론 I am interested in 바로 명사가 나와도 되지. 이렇게 되면 쉬운데 이렇게 동명사로 이렇게 뒤에 전치사가 있으니까 동명사로 이렇게 visiting Korea 이렇게 해도 나올 수 있다 이거지.
아무튼 이런 거는 동명사라는 거지. visiting 전치사 뒤에 나오는 거니까 동명사였고, 두 번째 문장은 you probably, probably, probably는 부사야. 필요 없는 거지. 아마도. 그 다음에 좋아해요. 너는 좋아해. 여기 to post selfie 이렇게 해서 목적어지. 이렇게는 한 덩어리로 뭐뭐 하는 것이겠지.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서 뭐뭐 하는 것을. 사실은 이런 거는 포스팅이라고 해도 똑같아. like는 목적어로 ing를 받아도 되거든. 그래서 selfies 이렇게 해도 똑같다는 거지. 뭐뭐뭐 해석은 뭐뭐뭐뭐 하는 것을 이렇게. 그럼 post는 올리다라는 뜻이야. post. 글을 쓰다라는 뜻이야. 온라인에. 그래서 이 post는 동사였고 selfie를 이렇게 업로드하는 거야. 글을 올리는 것을 좋아하다. 어디에? 어디 위에, 이렇게 소셜 미디어 위에, 우리 같이 뭐 인스타 위에 이렇게 SNS가 소셜 미디어니까 이런 인터넷의 어플에다가 이렇게 selfie, 우리나라는 셀카라고 하지. 셀카를 post하는 것을, post가 게시하다, 올리는 것을 좋아한다. 그러나 접속사니까 how much 얼마나 많이, how 얼마나 많이 너는 알고 있니? 이렇게 되는 거지. 그 다음에 3번 here are, here are나 there is, there are면 here is, here are 하면은 여기 뒤에가 주어야. 주어가 단수면은 is를 쓰고 주어가 복수면 are를 쓰는 건데 여기 주어는 interesting facts지, facts. s가 있지? 그러니까 here are가 되겠지. 그러면은 좀 주의를 해야 될 거는 여기 파트는 interested였어. 관심 있는 거고 여기는 뭐 흥미를 주는이니까 interesting이야. 여기는 ing로 형용사였어. 그래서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팩트를 꾸며주는 거니까 흥미를 주는 사실들 이렇게. 여기 interesting은 현재 분사였어. 흥미를 주는. 그 다음에 네 번째, 로버트 코넬리어스는 take 했다는, take는 액션을 취하다 이렇게 해서 약간 do 같은 하다라는 뜻이 있어. 그래서 world의 첫 번째 selfie를 찍었다. 여기서는 찍었다로 해석하면 되겠지. Take를 1839년도에 어떤 연도에 나올 때는 1839년도에 할 때는 in을 쓴다. 전치사 in을 쓰고 그 다음에 selfie는 become의 과거는 became이야. 새로운 단어가 되었지. Word. 2013년도에 사전에서 새로운 단어, 그러니까 신조어가 나왔다는 거지. 이 언어라는 게 계속 발전을 하기 때문에 사회나 세대가 바뀌면서 신조어들이 계속 자주 쓰이는 단어들은 사전에 탑재가 된다는 뜻이지. 6번 버즈 알드린이 take the first space. Space는 우주지. 우주의 셀카를 찍었다. 1996년도 여기도 연도. 그 다음에 7번 taking selfies. 여기서 taking selfie 이렇게 목적 이제 동명사로 selfie를 찍는 것 이렇게 여기선 take가 찍다니까 주어로 써서 찍는 것은 이렇게 조사로는 은이 돼야지 깔끔하지. 목적어 나올 땐 찍는 것을이고 여기 주어니까 찍는 것은 taking selfies 주어 역할을 했던 거고 is 부분이다. 우리 일상의 부분이다. 많은 10대들에게는 여기서 for는 누구누구에게 이렇게 하면 되겠지. 전치사로 많은 10대들에게는 일상적인 삶의 일상의 부분이다. 그러나 의문형이야. 10대들이 그것을 그것이라고 하는 거는 사진 찍는 거를 즐기고 있냐 이런 거지. 자, 일반 동사의 의문형은 의문형이 필요할 때는 do가 나오는 거지. 그리고 to find out 알아내기 위하여지. 뭐뭐 하기 위해서 부사적 용법이야. 우리는 survey를 했다. 목적으로 조사를 했다 이거지. 그리고 우리는 asked 이렇게 ask는 이제 사형식 동사라서 ask 사람이 나오고 사물이 나온다고. 사물. 예를 들면은 이렇게 여기 뜻이 ask는 질문하다라는 뜻이야. 질문하다, 물어보다, 물어보다.
그러면은 예를 들면은 I asked, 나는 물어봤어요. 그 사람들에게 몇 가지 질문들을, some questions. 이런 구조면 사람, 사물, 이게 사형식 구조인데 사물이 먼저 나오면은 어떻게 바뀌냐면 I asked some questions, 사물이 먼저 나온 거야. 그러면은 전치사로 of를 써서 of the people 이렇게. 이건 누구누구에게 이렇게 해석을 하면 돼서 이렇게 전명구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사형식이 삼형식으로 바뀌는 구조지. 그래서 본문에는 이번에는 본문 지문은 사형식이 삼형식으로 바뀌었던 지문이야. 그래서 I asked some question 다음에 of, of가 나오는 거야. 보통 전치사가 to가 나오는데 to는 안 된다. Of가 나와서 of the people이 나왔다는 거지. 그래서 너희들은 이걸 통째로 암기를 해주고 가장 중요한 뭐 문장이야. 그 다음에 let's look at the result. Do you take selfies? 사진을 찍니? 이랬더니 Do you use, 넌 사용하니? 필터를 사용하니? 필터를 쓴다는 거는 뭐 거의 사기 아니야? 요즘에는 인스타에서 거의 본인의 가장 베스트 컨디션으로 필터로 바꿔주지. 너의 selfie에서. 여기선 to look good, 좋아지게 보이기 위해서. 여기서는 아까 선생님이 얘기했지만 well은 안 되는, well은 부사기 때문에 안 되고 감각동사는 형용사가 나와야 된다. look good. 명사가 나오면 like를 붙여줘야 되고 부사는 안 된다. 이러는 것이었고.